삶의 중심이 무엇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오늘 나누겠습니다. 여호수아는 실로에 회막을 세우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땅을 차지하러 가라 라고 격려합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살펴봤듯이 여호수아가 실로로 거점을 옮긴 것은 자포자기하면서 땅을 차지할 의욕을 잃고 있는 일곱 지파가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포자기했다, 의욕을 잃었다. 그것은 뭐냐면 땅을 차지해야 할 이유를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동기부여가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왜 그 땅을 차지하라고 하시는지, 왜 하나님이 그 땅에 가서 그 땅의 민족들을 다 멸하라고 하시는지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기 때문에 일곱 지파는 그냥 그곳에 눌러 앉으려고 했습니다. 만약에 그 땅에 금이나 어떤 귀한 보석이 숨겨져 있다라는 것을 알았다면 그들은 바로 가서 땅을 차지하려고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땅은 그런 땅도 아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땅도 좁고 별로 자기들한테 매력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일곱 지파가 땅을 차지하러 가라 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또 여호수아가 왜 이들에게 땅을 차지하러 가라 이렇게 말을 하는지 그 이유를 우리가 알아야 우리도 이 일곱 지파와 같이 눌러있지 않고 우리도 땅을 차지하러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주에 설교에서 우리가 실로에서 꿈을 꾸고 실로에서 비전을 가져야 된다 이야기했습니다. 실로에서 비전을 갖고 꿈을 꾸는데 내가 가지고 싶은 꿈, 내가 꾸는 비전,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꿈, 하나님이 원하시는 비전을 가져야지만 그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땅을 가서 차지하라 라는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8장 8절에서 10절 이 3절에 보면 여호수아는 계속해서 실로에서, 실로에서, 실로에서 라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각 절마다 반복해서 실로를 얘기할 때 어떻게 얘기하냐면 여호와 앞에 실로, 여호와가 계신 실로, 여호와의 실로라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실로에 대한 정의를 내립니다. 영어로 보면 실로 in the presence of the Lord라고 그래요. The before the Lord in 실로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실로에서 라는 것을 반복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실로에서 땅이 분배되는 데는 분명한 의도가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서는 반드시 자기가 이해해야 되고 자기가 깨달아야 하는 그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로는 단순히 여러 지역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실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고 있는 중심축입니다. 여러분, 실로에 회막이 세워졌는데 회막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뭘까요? 회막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제사입니다. 예배입니다. 여러분, 회막이 광야에도 있었습니다. 성막이 광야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길갈에도 분명히 회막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실로의 회막은 이전의 회막과는 다릅니다. 이전의 회막도 분명히 하나님이 명령하셨고 세우셨고 하나님이 함께 계셨는데 이 실로의 회막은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곳이다라고 정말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관심을 가지시는 곳임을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첫 번째 회막이 이 실로에 세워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후로 이 실로의 회막이 세워진 이후로 450년 동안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솔로몬에 의해서 세워지기 전까지 이 실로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성전 회막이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실로라는 곳에서 하나님이 회막을 세우시고 실로에서 땅이 분배되는 이 장면이 얼마나 중요한 장면인지를 우리가 잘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계속해서 실로에서, 실로에서, 실로에서 라고 말을 반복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여러분에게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실로에서, 실로에서, 실로에서. 그러니까 뭔가 알으라는, 깨달으라는 거예요. 뭘 깨달아야 될까? 여호수아는 실로에서 너희가 땅을 차지하러 가라 라고 하는 거예요. 실로에서 땅을 차지하러 가라. 그것은 뭐냐면 이 실로에서 너희가 뭔가를 깨닫고 뭔가를 얻은 다음에 그 다음에 땅을 차지하러 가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왜 이 지파들이 실로에서 분배받은 땅을 빨리 찾으러 가야 하는지 그 이유를 좀 알아야 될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 시대로 다시 돌아간다면 야, 그 이유는 이거야. 그리고 그들한테 말해주는 그런 심정으로 우리가 왜 실로에서 땅을 분배받아야 하는지, 왜 실로에서 땅을 분배했는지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목사님 중에 하나인 존 파이퍼 목사님이 그 책에 쓴 문구고 또 제가 선교의 그 마음을 좀 품게 된 문구인데 여러분 함께 한번 좀 길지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교는 시작. 선교는 교회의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다. 예배가 그 목표다.
예배가 없기 때문에 선교가 필요한 것이다. 궁극적인 목표는 선교가 아니라 예배다. 왜냐하면 궁극적인 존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이 시대가 끝나고 구속받은 셀 수 없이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게 될 때 선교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이는 일시적으로 필요한 것일 뿐이다. 그러나 예배는 영원히 남는다. 예배는 선교의 연료다. 목표다. 예배가 선교의 목표라 함은 선교할 때 우리가 오로지 열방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선교의 목표는 열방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고 기뻐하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선교하러 가자 그리고 선교사를 보내자 이야기합니다. 근데 선교는 교회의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라는 거예요. 선교는 하나의 도구라는 거예요. 선교를 가는 이유가 뭡니까? 예배가 없는 곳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배하지 않는 자에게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기 위해서 선교를 가는 것입니다. 선교 가가지고 그냥 물품만 나눠주고 그러다 끝나면 그것은 선교의 궁극적인 목표를 이루지 못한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이 나와야 되고 함께 예배하는 그 모습을 보시기 위한 그 방법이 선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글을 좀 같이 읽었는데, 그러면 실로에서 땅이 분배되는 이유 여러분 조금 이해가 가십니까? 실로의 회막이 세워졌습니다. 실로의 회막이 세워져서 예배의 중심이 됐습니다. 중심축이 됐습니다. 거기에서 땅을 분배하는데 그 여호수아가 실로에서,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에게 땅을 분배하겠다. 그리고 여호수아의 마음에는 그들이 차지하러 가는 그 땅에 가서 무엇을 하기를 원했을까? 하나님은 그들이 차지하러 하는 그 땅에서 그들의 어떤 삶의 모습을 보기 원하셨을까? 우리는 이제 조금 짐작할 수 있죠, 그죠? 여호수아가 회막이 세워진 실로에서 땅을 분배한다 라고 계속 이야기한 이유는 뭐냐면, 이방신이 다스리는 그곳, 이방신에 의해 타락한 그곳, 하나님을 잊어버린 그곳에 너희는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땅으로 만들어라 하는 그 의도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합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는 첫 번째 이유가 뭡니까? 모세가 바로한테 가서 우리는 이렇게 이런 이유로 하나님을 광야에 나가야 되겠다라고 하는데 어떤 이유를 댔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출애굽의 첫 번째 목적도 예배예요. 그럼 출애굽해서 하나님이 가나안으로 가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 가나안으로 가서 해야 되는 첫 번째 일은 뭡니까? 예배입니다.
거기서 잘 먹고 잘 살아라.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세가 꿈꾸던 것, 여호수아가 꿈꾸던 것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예배가 없던 그곳에 예배를 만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 후에 광야에서 성막을 만들고 법궤를 만들고 율법을 받아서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생활을 했습니다. 이제는 약속받은 그 땅에 들어가서 모든 지파가 각각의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장면을 하나님이 보고 싶으신 겁니다. 그런데 그 모든 지파가 각자의 땅에 가서 예배하는 그 시작이 실로라는 거예요. 실로에 세워진 성막 그곳에서 예배하는 것처럼 너희는 각 지파에 가서 각 땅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라. 빨리 가서 땅을 차지해라. 실로에서 땅을 차지해라. 실로에서 가서 차지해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로의 회막이 중심인 거예요. 그 실로의 회막의 중심을 가지고 이제 각 지파는 자신의 땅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예배가 드려지는 그 사명을 이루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땅을 분배받고 그 땅을 정복하고 새로운 터를 만드는데 그것이 예배의 목적이 아니라면 하나님은 그들에게 땅을 주신 목적을 이루지 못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너 잘 먹고 잘 살아 그렇게 땅을 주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방신을 따르던 그 땅에 오히려 하나님을 섬기는 그 섬김의 모습을 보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지파들이 실로에서 땅을 차지하러 가는 것은 선교하러 가는 거예요. 선교사 파송을 받는 거예요. 근데 이 일곱 지파 안 갈라 그래요. <laughs> 아, 여기가 좋아요. 그냥 여기서 그냥 같이 있을래요. 그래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실로로 옮기고 실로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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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땅을 분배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 중심에 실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중심은 이제 애굽도 아니고 광야도 아니고 실로가 이스라엘 삶의 중심, 신앙의 중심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목적은 뭐냐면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배자의 모습으로 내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나와 함께 예배드릴 자들을 구하러 가는 것이 지금 이스라엘 지파의 사명입니다.
그러니까 실로라는 것, 또 회막, 또 예배, 교회라는 것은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내가 땅을 정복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는 단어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이것을 깨달았어야 돼요. 이스라엘 지파들은 아, 우리가 땅을 분배받는 이유는 예배하러 가야 되는구나. 예배가 없는 곳, 이방신이 섬기는 곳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만들기 위해서 가야 되는구나라는 그 꿈과 비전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엄한 비전과 엄한 꿈을 꾸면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지난주에 여러분께 실로에서 꿈을 꾸시겠습니까? 했더니 다 꿈을 꾸신다고 그랬어요. 비전을 가진다고 그랬어요. 근데 무슨 비전과 무슨 꿈을 가져야 돼요? 예배자로서의 꿈과 비전이에요. 아, 지난주에 되게 좋았죠. 아, 꿈. 아, 돈 많이 벌어야지. <laughs> 성공해야지. 근데 오늘은 좀 실망하셨을지도 몰라요. 예. 그 꿈과 비전은 중심이 예배이고 중심이 회막입니다. 예배 없이 회막 없이 꿈꾸면 그냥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꿈이고 똑같은 비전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 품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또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품으신 뜻이 무엇인가를 바로 알아야 됩니다. 이스라엘에게 품으신 뜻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지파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지파예요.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는 지파예요. 그 지파의 일을 위해서 땅을 주신 거예요. 근데 결국 결과는 그 땅에서 즐기고 먹고 놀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실로에서 하나님이 땅을 분배하신 그 이유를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가치, 여러분의 삶의 기준이 뭔지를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뭔지, 여러분의 일을 하는 이유가 뭔지, 여러분의 가정에서 화목을 이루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여러분의 자녀를 키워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중심에는 반드시 회막이 있고 예배가 있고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 예배 처음에 찬양했듯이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라고 우리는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은 실로의 회막에서 제사를 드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반복적인 일상, 일주일에 한 번씩 그냥 드리는 그냥 의례적인 일, 그것이 아니라 이 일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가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닫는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가정도 중요합니다. 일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예배 없이, 교회 없이, 말씀 없이 가정이 서고 일이 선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이 가치 있고 우리 삶이 거룩해지는 방법은 내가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자와 구원받지 못한 자의 가장 큰 차이는 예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에 있다 그러니까 아, 그럼 난 주일날만 잘 오면 되겠구나. 주일날 시간 딱 맞춰 잘 오고 졸지 않으면 되겠구나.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은 뭐냐면 우선순위의 문제예요. 무엇을 가장 귀하게 여기고 무엇을 가장 최선으로 여기느냐예요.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나 어떤 것에 있어서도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이 예배자입니다. 모든 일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이고 교회고 예배임을 인정하는 사람이 예배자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가장 귀중한 순간이 어느 순간입니까? 라고 얘기할 때 예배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예배자입니다. 그리고 모든 첫 번째 것과 모든 물질을 구별하여 드릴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 예배자입니다. 지금 실로에서, 회막이 세워진 실로에서 출발하듯이 우리의 인생도 예배로 출발해야 되고 교회에서 출발을 해야 되고 말씀 가운데 출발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각자 사는 삶의 공간, 일하는 공간, 자신의 영역이 있지만 그 어떤 환경에 있을지라도 중심은 예배예요. 중심은 하나님이에요. 중심은 말씀이에요. 그것이 흔들리면 우리의 삶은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일하는 이유, 여러분이 돈을 버는 이유, 살아가는 이유, 여러분이 아이들을 키우는 이유, 그 모든 것이 예배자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지금의 말로 표현하면 그 모든 삶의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삶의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삶의 이유, 삶의 목적이 돈을 많이 버는 것이고 편안한 삶이라면 지금 길갈에 앉아있던 일곱 지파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살아갈 이유가 다른 이방 민족과 다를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중심을 예배 가운데, 중심을 말씀 가운데, 중심을 예수 가운데 찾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언젠가는 하나님 밖에서 쓰러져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자입니다. 왜 구원받았을까요? 천국 가라고 구원받았을까요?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구원받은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왜 물질을 주셨을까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물질을 주신 것입니다. 왜 평안을 주셨을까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평안을 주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우리는 중심축이 달라야 됩니다. 우리는 크리스찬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입버릇처럼 크리스찬의 삶의 방식이 달라야 됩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크리스찬과 여러분 세상 친구들과 세상 사람들과 여러분 어떤 삶의 방식이 틀린가요? 가장 쉬운 것은 주일에 여기 오는 게 틀린 거예요. 그죠? 이 시간에 여러분 잠을 잘 수 있어요. 그죠? 근데 뭐하러 여기 오셨습니까? 예배하러 오신 거예요. 그 마음 자세가 틀린 거예요. 거기부터 시작하는 것이 거기가 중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은 첫 번째 날이에요. 마지막 날이 아니라 첫 번째 날에 예배를 드리고 그 예배로 시작해서 일주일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돈을 버는 이유, 직업을 선택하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 좋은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그것도 좋지만 그 위에 한 단계 더 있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자가 예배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땅을 정복하러 가야 되는 이유가 예배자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하듯이 우리도 이 삶에서 돈을 벌고 일을 하고 모든 영역을 넓혀가는 이유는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다 여러분 예배자이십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예배의 영역이 넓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배하는 자들이 나와야 됩니다. 나와 함께 예배하는 자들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서만 크리스찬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크리스찬이어야 됩니다. 주일에 이 한 시간만 예배자가 아니라 밖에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지금 하나님은 실로에서 일곱 지파에게 땅을 차지하러 가라 명령하십니다. 지금으로 보면 너희는 세상에 나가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세상에 나가서 뭐 하라는 걸까요? 먹고 즐기고 내 향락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땅을 정복하라. 땅을 차지하라. 그곳에 있는 우상, 이방신들을 다 부숴라. 그곳에서 예배하라. 그 명령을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무릎이 예수 앞에 꿇게 하는 그 사명을 우리는 가진 예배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가 10절에서 어떻게 얘기하는지 다시 한번 읽으시고 이 명령 안에, 이 말 안에 어떤 사명이 주어졌는지 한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10절 시작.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땅을 분배하였더라. 그들을 위해서 그랬대요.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셨어요. 땅을 정복하라. 근데 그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는 나의 영광을 위한 도구가 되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최고의 것을 주셨습니다. 모든 것을 만족스럽게 누리도록 주셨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세워져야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의 삶의 중심축이 예배가 아니고 말씀이 아니고 예수가 아니었다면 다시 한번 여러분의 중심축을 예배로, 교회로, 예수 그리스도로 옮기시기 바랍니다. 돈을 벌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공부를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람을 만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참 예배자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중심에 누가 서 있는가? 여러분의 중심에 무엇이 놓여져 있는가? 내 꿈의 원천은 무엇인가? 내 꿈은 무엇을 향해 달려가는가? 과연 돈이 꿈이고 성공의 꿈이라면 여러분은 실로에 있는 그 순간이 왜 있었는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교회에 오셨다면 교회에서 말씀을 받으시고 그 말씀을 세상에 나가서 전하셔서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하셔야 됩니다. 또 하나의 열매인 예배자가 나를 통해서 나오게 하셔야 됩니다. 예배는 영원히 남습니다. 예배는 선교의 연료입니다. 예배는 선교의 목표입니다. 그 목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자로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중심으로 삼으시고 예배자로 세상에 나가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땅을 차지하시고 그 땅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